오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율법 중에서 어떤 율법, 계명 가운데 어떤 계명이 가장 크냐라고 그렇게 묻습니다. 의도는 아주 의도가 나쁜 의도를 속에 숨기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에, 특별히 이제 바리새인들이 생각할 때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사역은 자기들이 하는 일과 좀 정반대의 길을 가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한 것이지요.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십계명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모세오경, 모세가 기록했다라고 알려진 모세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5가지 책에 기록된 명령, 하라 또는 하지 말라 하는 명령을 리스트를 1번, 2번, 3번으로 다 매기어 보았는데요. 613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613개 율법을 그들이 생명과 같이 여기고 살았죠. 그들이 생각했던 가장 크고 중요한 계명은요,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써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하는 제1계명을 지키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일반 백성들을요, 혼내키지를 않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백성들을 혼내기에 바빴어요. 신앙생활 좀 제대로 하라고 혼내는데 예수님은 그러지 아니하시고 왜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성전에 오지 않느냐 이렇게 책망을 하는데 예수님은 찾아가셔서 그들의 형편과 사정에 따라서 그들의 믿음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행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에서 하는 일을 예수님 앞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들의 눈에는 빼앗겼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좀 올무에 집어넣으려고 제1계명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모르는 척 물었지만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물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얘기는 아닌데 이거 좀 배경 설명을 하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 멋지게 대답을 하셨어요. 바로 즉답을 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우회적인 대답을 하시지요. 그러면서 계명 가운데 가장 중요한 계명이 사랑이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이 동일하게 형제와 이웃에게 나타나야 한다라고 하는 그 사랑이 가장 중요한 계명이고 온 율법, 613개조의 율법, 그리고 선지자들이 그렇게 피를 토하면서 전해 주었던 하나님의 말씀 모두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을 말하면 사랑하라, 그런 말입니다. 사랑하라. 그런데 이 사랑이요, 이게 좀 생각해 볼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저는 이 사랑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첫째로는 사랑의 방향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요. 세상을 사랑할 수 있거든요, 우리가. 돈을 사랑하고 권력을 사랑하고 인간적으로 지극히 세속적인 것을 너무나 사랑하는 나머지 하나님 앞에 마땅히 돌려야 할 사랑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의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북이가요, 알을 해변가에다 이렇게 놔놓는데요. 이제 부화가 돼서 깨어나잖아요. 그러면 해변의 모래에서 고개를 이렇게 탁 내밀고 바다를 향하여 갑니다. 그때에 이 고개를 내미는 순간이 묘하게도 이 자연의 법칙이 보름달이 뜰 때라고 합니다. 이 보름달이 휘영청 이렇게 뜨면 알에서 깨어난 거북이가 모래 속에 가만히 있다가 보름달이 뜨는 것을 아주 직감적으로 알고 나서 고개를 들고 나와서 그 보름달 빛에 의지해서 바다를 향하여 전력 질주를 합니다. 그 바다까지, 해변에서 바다까지 한 10여 분의 시간이 걸린다는데, 그래서 바다에 탁 들어가서 밀물처럼 탁 들어오는 물결에 탁 들어가면 거북이가 사는 것입니다. 바닷속에 들어가서 이제 망망대해를 향하여 항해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에 와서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옛날에는 이 보름달빛이 제일 밝아가지고 이 어린 거북이들이 바다를 향하여 가는데 문제가 없었는데, 지금은 인간이 만들어낸 불빛이 있어요. 이 해변가 뒤에 이 해변을 사람들이 해수욕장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 뒤에다가 수많은 건물을 지어놓고 그냥 밤새 휘황찬란한 불빛이 있는 것입니다. 문명의 불빛입니다. 그러니까 고개를 들고 바다를 향하여 가려고 하다가 이 체계의 신체의 리듬에 교란이 와요. 교란이 오니까 어디를 향하여 가냐면 문명의 불빛을 향하여 방향을 바꾸어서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거 제가 이게 다큐멘터리로 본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쪽에 가재와 게가 딱 기다리고 있어요. 그 가재와 게를 몸통을 비교해 보니까 좋게 4-5배가 돼요. 오는 족족 잡아먹힙니다. 그런 다음에 용케 빠져나가게 되면 아스팔트 길을 가게 되고, 그래서 지나가는 차에 의해서 깔려서 죽습니다. 통계를 보니까요, 오늘날에는 그렇게 방향을 잘못 잡아서 100번, 100% 죽는데 방향을 잘못 잡는 거북이가 80%라고 하는 것입니다. 20%만 방향을 바로 잡고 바다로 간다는 거예요. 방향을 잘못 잡으면 죽음이라 있는 말이죠. 방향을 바로 잡으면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움으로 방향을 잡으면 우리 죽습니다. 사랑으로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여러분, 미워하는 거 다 없애버리시고 사랑으로 바꾸세요. 사랑의 방향. 그런데 이 사랑의 방향도 세속적인 사랑의 방향을 잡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방향을 잡으라, 그런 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를 내가 사랑하고 나를 간절히 찾는 자를 내가 만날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잠언서 8장에 있는 말인 8장의 말이에요. 8장의 말인데 17절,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는 건데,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다음 절이요. 아주 여러분들의 눈이 번쩍 뜨이는 말씀이 그 다음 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러니까 아유 나도 사랑받는 건데요. 하나님의 사랑 바로 다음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이 내게 있고 공의로운 것이 나에게 있느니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부귀와 재물과 공의를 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물을 찾아가서 재물을 얻을 수 있을 줄 알았더니 그 재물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될 때가 너무나 많아요. 한순간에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물을 생각하지 않고 부귀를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방향을 잡았더니 하나님이 무엇을 주냐 하면 부귀도 주고 재물도 주고 공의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방향 잘 잡으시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나는 돈 벌어야 되기 때문에, 성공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갈 시간이 없다라고 하는 젊은이들이 많아졌습니다. 세상은 점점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갑니다. 불빛이 잘못됐습니다. 살리는 불빛이 아니요 죽이는 불빛입니다. 생명의 불빛은 예수에게 있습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따르는 데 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방향만 잃지 아니하면요, 여러분 거북이가 무사히 바다로 가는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생명의 길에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 사랑에는요 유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간을 사랑할 때에는 반드시 그렇지 않은 것보다 더 큰 유익이 있습니다. 사람은 이익을 쫓아가는 존재예요. 하나님이 너희의 이익을 포기하고 나만을 사랑해라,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아무것도 가지지 말아라, 그러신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선택할 때에는 세상이 주는 이익보다 훨씬 큰 유익이 있습니다. 간단히 정리를 하면요, 하나님이 우리와 일평생 동행하십니다. 요한복음 15장 10절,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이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평생 사랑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성장하는데 그리스도에게까지 성장한다 그랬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야 한다. 그렇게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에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또 사랑은 강력한 치유의 능력을 갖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육체의 질병에서 영적인 질병 죄악에서 치유가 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라고 그렇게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은요, 나를 치유하고 그리고 다른 이를 치유합니다. 사랑을 받지 못하면 절대로 사람다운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해야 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어떤 치과 의사의 이야기인데요. 이 치과 의사가 열심히 진료를 합니다. 크리스찬 의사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찾아와서 이 선생님에게 말을 합니다. 선생님, 누구로부터 추천을 받아서 왔습니다. 선생님의 이름을 믿고 왔습니다. 선생님의 이름을 듣고 왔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크리스찬 치과 의사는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최선을 다하여 환자를 돌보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요. 그 사람이 와서 당신의 이름을 듣고 왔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들으니까 보통 책임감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더 세밀하게 자기의 이름을 걸고 최선에 또 최선을 다하여 치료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영적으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 나도 내 이름을 믿고 왔다라고 하니 최선을 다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믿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실까 하는 것이 생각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자신을 주심과 같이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생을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일생을 지키신다, 이런 말입니다. 이게 주님의 명령을 따라 사랑할 때 오는 사랑의 가장 큰 유익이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할 수 있을까? 그것은 감사를 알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어려워요. 저절로 하나님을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우리 대부분은 그러한 자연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먼저 사랑을 받고 싶다. 나는 먼저 사랑할 수 없다. 그죠? 우리가 먼저 사랑은 못하지만 사랑을 받고 나면 사랑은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 봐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놀라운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할 때에 그들을요 어떻게 하셨느냐 하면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사랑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빼내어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홍해를 건너가게 하고 광야의 길을 지나가게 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짓지 아니하는 성읍을 차지하게 하고 그들이 심지 아니하는 무화과 나무와 감람나무를 갖게 하고 그들이 파놓지 않았던 우물을 갖게 하시며 하나님이 온갖 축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삶이요, 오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요, 우리의 이웃도 여러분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수많은 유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웃이 우리의 이 떡의 절반을 가져가는 그런 존재가 아니고 우리의 떡을 풍성하게 하는 그런 존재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부인 없이 남편 없이 오늘 여러분들의 삶을 이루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요, 미국에 다 갔는데 우리 처남이 탄식이 굉장히 깊어졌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에 온 동생네 부부를 자기가 책임져야 될 것 아닌가. 이 사람들은 뭣도 모르고 미국에 왔는데 미국에서 살기가 쉽지 않은데 내가 조금 잘 살고 있는데 나 때문에 찾아온 것 아닌가라고 하는 걱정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미국에 가니까 근심의 얼굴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피해를 주지 아니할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처남이요, 또 가슴 아픈 소리를 했습니다. 왜 한국에서 못 살고 어려운 미국에 온 거냐 이 말이야. 내가 너희들을 도울 생각은, 돕는다는 생각을 조금도 하지 말아라 그러는 것입니다. 도움을 받으러 온 건 아니지만 도울 생각은, 도움을 받는다는 생각은 요만큼도 하지 말라고 하니까 굉장히 서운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끼리 살아야 된다 뭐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방향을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 처남이 불이 나게 찾아왔습니다. 불이 나게 찾아와서 나를 도와달라는 것이에요. 아니, 내가 무슨 도움이 된다고 <laughs> 나를 도와달라고 할까라고 했는데 우리 처남이 가게를 여러 개를 하면서 한 가게마다 한 사람씩 이렇게 매니저를 둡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로부터 다 보고를 받고 거기에 수익금을 다 정산을 하고 뭐 이렇게 시스템 체계가 딱 돼 있는 거야. 그런데 일이 되려고 하다 보니까 이 매니저가 그만 가게에 빚을 한 5억 정도를 이렇게 남겨놓고 사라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그러니까 알맹이를 다 빼먹고 빈 껍데기만 탁 남겨놓고 도망을 간 것입니다. 근데 그 빈 껍데기도 한 몇십만 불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 처남이 여기에다가 믿을 만한 사람을 잠깐 갖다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가게를 정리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그래서 와서 앉아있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나보고. 그러니까 내가 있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아무런 능력이 없는데, 그런데 가서 자리를 딱 거기 매니저 자리에 앉아만 있으면 20여 명의 이 사람들이 일하는 게 척척척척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냥 말하지 말고 가만히 앉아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 사람들이 야, 보통 이 업무를 잘 알고 있는 감시자가 와서 앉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척척척 알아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서 딱 앉아 있습니다. 말을 잘못하면 모르는 사람이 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제가 1년 반 동안 그렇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도우셨습니다. 저에게 가만히 앉아 있는데 <laughs> 1년 반을 월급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우리 처남이 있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다는 말에 제가 영적으로 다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 이웃이란 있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다는 거야. 예, 남편은요, 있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고, 아내는 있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고, 자녀는 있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고, 여러분 옆에 앉은 크리스찬 형제 자매들은 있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밥을 요새 제가 밥 먹을 때요, 사람을 찾습니다. 옛날에는 <laughs> 와이프랑 둘이 먹는데 요즘에는 누구랑 밥을 먹어야지 사람을 찾아요. 혼자 밥 먹는 것만큼 맛없는 밥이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밥 먹을 사람을 찾는 거, 먹어만 주면 돼. 그런 사람. <laughs> 그렇다고 줄 서지 마십시오. 줄 세워놨으니까. 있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믿음의 사람들이 형제를 바라보는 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바나바가 없었으면 그렇게 걸출한 인물이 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못난 부모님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못나 보이기도 하지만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자녀들이 혹시 못나 보이지만 그 자녀 때문에 부모의 역할을 감당해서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이웃에 대하여 아, 이웃이 있기만 해도 좋겠다, 이런 마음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사랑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사랑을 하면 주님이 어떻게 해요? 그 사랑을 주님이 갚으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25장 유명한 말씀입니다.
형제의 아파서 병문안을 했습니다. 감옥에 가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먹지 못할 때 한 끼의 식사를 대접합니다. 물 한 잔을 대접해요. 그랬더니 이게 주님께 한 일로 그렇게 인정을 하셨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13장 1절 2절에 보게 되면 손 대접하기를 계속하라. 부지중에 알지 못하는 가운데 천사를 대접하는 일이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천사를 대접하면 어떻게 돼요? 아, 내가 훌륭한 사람을 대접했구나, 이렇게 되고 맙니까? 그렇지 않아요. 반드시 그 천사가 어떻게 해요? 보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흥부전을 읽어봤잖아요. 흥부전 읽어보니까 다리 부러진 제비를 잘 감싸주었더니 제비가 가서 어디 갔어요? 자기 나라에 가서 제비 대왕에게 말해가지고 박씨를 탁 물어다 주는 거예요. 이야, 동물을 사랑해도 자기가 가서 자기 나라 왕에게 말하는 거예요. 흥부가 나를 이렇게 도왔습니다. 그러니까 동물나라, 제비나라 왕이 뭔가를 줘야 돼. 줘야 되는 거예요. 어떤 청년이 외판원을 하면서 가다가 배가 고프고 목이 말라가지고 한 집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여러 집의 문을 두드렸는데 다 거절을 했는데 한 소녀가 문을 열고 이렇게 물을 한 잔을 주는데 행색이 남루하고 배고프니까 집안까지 들여서 밥 한 끼를 잘 차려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 청년이 의사가 돼서 그 동네 의사로 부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녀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아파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데 큰 병입니다. 이 환자를 보니까 예전에 자기에게 밥 한 끼를 잘 차려준 그러한 아름다운 아가씨요. 지금은 아주머니가 됐지만, 그래서 최선을 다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치료를 합니다. 치료하고 난 다음에 치료비를 내려고 하니까 치료비는 이미 10년 전에 받았습니다. 당신이 준 그 밥 한 끼, 그것으로 내가 힘을 얻어서 의사가 됐습니다. 이러더라는 거예요. 이런 일이 남의 나라 이야기고 먼 나라 이야기고 물 건너 다른 나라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야 하는 줄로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형제를 도왔더니 어떤 때는 그 형제가 바로 돕고 그 형제가 도울 힘이 없거나 그 형제가 배은망덕하여 도망을 가버리면 하나님이 갚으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을 하면 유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불빛을 비추셨습니다. 생명의 불빛, 그게 바로 사랑의 길로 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가운데 혹 여러 가지 문제로 미움이 쌓여져 있다고 하면 버리세요. 그리고 사랑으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여러분들이 주님과 함께하는 길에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와 함께 하시는 여러분의 한 주간의 생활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